어, 사월 칠일 어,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어, 후보 추천위원회 안이 올라와 있습니다. 최고위원회에서 이 안에 대해서 좀 더 논의를 하고 목요일날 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인사 세 분과 내부 인사 세 분으로 어, 후보 추천위원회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공화당이 지키는 가치 중에 어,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부국강병 반공 이런 가치를 상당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어, 이 토착 어, 빨갱이라든지 어, 친중, 친북 정권, 사회주의 정권, 반미 정권의 준동을 보면서 어, 다시 한 번 더 어, 반공의 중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좌파들은 그동안 어, 백이 모이면 백리대로, 천이 모이면 천대로 어떤 보수우파 정권과 치열한 투쟁을 해가면서 자기들의 힘을 길렀습니다. 어, 우파, 보수들은 선거철만 되면은 메뚜기들 같이 정당을 만듭니다. 가치가 없는 거죠. 지금도 제가 알기로도 한 대여섯 개, 안철수부터 시작해서 한 대여섯 개 정당이 만들어진다. 이 선거철 메뚜기 정당들의 말로는 선거 끝나면 없어지는 정당입니다. 음, 국가의 정체성에 대한 가치도 또 이 문재인 좌파 파쇼 정권의 저항의 힘도 또 분노하는 국민들의 대변하는 도, 대변하는 것도 잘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합집산으로 선거철 메뚜기 정당을 만들고 있는데, 음, 우리 공화당은 이미 사 년차 이 정치혁명, 정당혁명, 정치인혁명을 시작했고, 어, 깊숙하게 그 혁명의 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시는 대한민국의 체제, 또 시장경제, 안보, 여기에 빗나가는 그러한 정치는 안 된다. 좌파들이 저렇게 똘똘 뭉쳐서 대한민국을 붉게 물들이고 있을 때 정치혁명의 핵심은 무언가? 바로 우리가 지켜야 될 공화의 가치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가치와 시장경제의 가치입니다. 이런 정치혁명을 통해서 이제는 정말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보자라는 겁니다.
정당혁명은 지금까지는 오른쪽에 있는 보수 우파에는 위대한 지도자들을 믿고 그분들이 이끌어오는 정당의 역할을 했을 겁니다. 이제는 인물을 바라보는 정당의 역할은 끝난 겁니다. 이제는 그야말로 오른쪽의 보수 우파도 민초들이 중심되는 정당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야지 그 민초들의 힘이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가 어려울 때는 어병이라는 민초가 있고 학도병이라는 민초가 있었고 독립군이라는 민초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이 민초들이 중심되는 오른쪽 보수 우파 정당, 이것이 우리 공화당이 하고 있는 정당혁명의 핵심입니다. 정치혁명은 정치를 하고자 하는 사람은 국가에 대한 확실한 애국심과 대한민국의 정체성에 대한 확실한 자신감, 그리고 부정부패하지 않은 사람, 국민의 의무를 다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로 정치인을 확 바꿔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미 그 정치인 혁명, 인적 쇄신에 벌써 삼 년차, 사 년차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이 가고자 하는 정치혁명, 정당혁명, 정치인혁명에 우리 공화당 동지들께서 힘을 싣고 함께 가야 됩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의 민초정당이 무너지면은 앞으로 오른쪽에 있는 민초의 저변정당은 힘듭니다. 우리 공화당이 왜 무서운가? 이미 우리는 사 년 전에 이 세 가지 혁명의 필요성을 얘기했고, 이 세 가지 혁명이 대한민국의 정치를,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오른쪽에 왼쪽에 있는 좌파들은 똘똘 뭉쳐서 노선의 차이를 다 뛰어넘으면서 자기들끼리 이익을 공유하고 대한민국을 붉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은 그들과 싸울 수 있는 탈이념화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확실한 정체성의 이념화 우파 정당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 일부들이 탈이념화, 탈이승만, 탈박정희, 탈박근혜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마는 시대에 한창 뒤떨어진 사람들이다. 아직도 안철수가 어떻고, 아직도 어? 윤석열이가 어떻고, 아직도 개인 인물을 바라보는 우파 정치는 끝난 겁니다.
국민의힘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나 주호영 원내대표나 국민의힘의 정치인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것이 시대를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파쇼 정권을 끌어낼 수 있는 것은 그야말로 국민의, 국민의 힘입니다. 국민만이 이 정권을 끌어낼 수 있다. 이제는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서 인물 위주의 정치가 아니라 민초들이 중심되는 정당의 정치를 우리는 성공시켜야 합니다. 칠십이 년 정당사에서 우리 공화당 같이 매주 이렇게 몇천 명의 당원이 또 몇백 명의 책임당원이 들어온 정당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한 번 더 어, 나라를 구한다는 구국의 일념으로 우리의 이 혁명 실험이 성공할 수 있도록 같이 힘을 합쳐주기를 바랍니다. 서명대도 제가 어, 전체적으로 육십여덟, 육십팔 일간 서명대를 한 겁니다. 우리 공화당이. 결국은 서른두 개 팀만 한 거예요. 현재 우리 공화당의 서명대는 지금 책임, 그, 저, 조직위원장까지 포함하면은 이백팔십 개가 되는 겁니다. 그 중에 최소한도로, 어? 팔십 개 정도가 힘들다 하더라도 백 개의 서명대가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백 개의 서명대가. 지금 서명대 서른두 개 팀이 하는, 여러분들 서른두 개 팀이 하는데도, 어? 책임당원이 이백 명, 일반 당원이 이천 명 이렇게 올 때 우리가 목표하고자 하는 백만 당원, 이십만 책임당원을 다섯 배를 한번 곱해보세요. 책임당원이 매주 천 명이고 일반 당원이 만 명이 들어오는 겁니다. 왜 하면 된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서명대가 답이다 얘기하는 것도 하면 된다. 그것이 통계적으로 숫자가 나와 있는 겁니다. 당 사무처도 서명대의 모든 준비, 그 다음에 과정, 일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준비를 해주기 바랍니다. 어, 서명대가 이렇게 발표를 하면은 그 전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했는 서명대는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그래도 저희들이 하나도 빼지 않고 잘 챙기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토요일까지 했는 서명대는 그 다음날 화요일까지 서명대 입당원서가 봉해져서 중앙당으로 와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토요일까지, 전주 토요일까지 했던 서명대가 화요일까지는 중앙당에 도착될 수 있도록 이 서명대 발표와, 어? 또 서명대 입당원서가 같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대로 좀 관리를 잘 해주기를 바랍니다. 어, 이번 토요일 날은 어, 구미에서 어, 박정희 대통령 각하 탄생, 탄신 백삼 주년을 합니다. 어, 오백 명 미만의 집회 허가가 났고 오백 명 미만의 집회답게 음, 지난 토요일 날은 대구시당 중심으로 한 거고요. 이번에는 중앙당에서 주관을 하는 겁니다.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어, 중앙당 집회에 또 주, 이 탄신제에 어, 추호도, 추호에 그 모자람이 없도록 예와 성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감옥에 계신 그런 상황으로 보더라도 우리가 두 분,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님은 저희들이 잘 예와 성을 다해서 모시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 어, 중앙당에서도 이 부분에 있어서 잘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특별한 행사가 없을 때는 일 호차는 당대표의 큰 행사에 같이 가는 겁니다. 어, 그 부분도 인지를 제대로 해주시고 대체 인력이 없으면 대체 인력을 만들어서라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 왜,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게 준비가, 스피커가 준비가 잘 안 되면요. 그냥 그 하루 만에 목이 다, 다 가버립니다. 그래서 힘들더라도 그런 부분들은 체크를 좀 해서 어떤 방법을 찾을 건가라는 부분들도 해주기 바라고요. 어, 이번 음, 십일일 날은 십일월 십일일 그 라는 우리 유엔 참전용사 국제 추모식이 어, 부산 유엔공원에서 있습니다. 어, 이 추모식은 부산시당을 중심으로 어, 준비를 해주시고 부산시의 최고위원이나 시당에서도 참석을 해서 어, 추모식에 어, 참여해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소방의 날입니다. 우리 소방공무원들께서 국가직으로 전환되면서 어, 많은 때로 어려움들이 조금은 해소됐습니다만, 그래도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어, 가장 자랑스러운 공직자로 소방관들을 부릅니다. 아무튼 그 소방에서의 역할, 또 어려운 곳에 항상 일일구 소방대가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이나 당원 동지들도 소방공무원들 보시면은 격려와 사랑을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잠깐만,
예, 예, 예. 뭐죠?
오늘 선- 선정한 예.
아, 그 말씀하세요. 예, 예.
대표님께서 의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리. 오늘 어, 조직위원회에서 당협, 어, 우리 공화당 당원협의회 운영위원장, 당협위원장 승인 요청건이 여섯 건 들어왔습니다. 최고위원회에서 어, 이 부분을 어, 보셨고, 한번 어, 지난번 조직위원회에서 검토를 다 했던 분이기 때문에 어, 지역과 이름만 부르겠습니다. 어, 인천 부평갑의 이기순 당협위원장, 인천 계양구갑의 김성국 당협위원장, 인천 서구을의 노상진 당협위원장, 울산 중구의 정성윤 당협위원장, 경기 하남시의 재훈호 당협위원장, 강원 홍천, 횡성, 영월, 평창군의 선대영 당협, 당협위원장, 이 여섯 분을 조직위원회에서 당협위원장으로 승인 요청권을 올립니다. 여섯 분에 대해서 이의가 없으시면 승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협위원장 여섯 분을 승인토록 하겠습니다. 비공개로 하겠습니다.